안녕하세요. 경북글로벌게임센터 서포터즈단 황정민입니다. 실내는 어제 많이 둘러다녀 본 것 같아서 오늘은 야외 부스들 중에 또 먹거리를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푸드코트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해주세요. 매, 달콤한 걸로. 하도 되죠?
나는 닭강정이다를 시켰는데 떡이랑 고구마랑 치킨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닭강정이 어, 일단은 밖에서 파는 것 치고는 상당히 맛있습니다. 바삭바삭하고 방금 나와가지고 또 따뜻하고 일단 한번 사 먹어 볼 만한 것 같아요.